내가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주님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경험해야 되잖아요. 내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야 그분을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래야 그분을 실제적으로 내가 사랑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제가 막 구하면 주님이 가끔씩은 염려돼서 저한테 그렇게 물으세요. 네가 정말 지금보다 더 큰 고통이어도, 더 큰 아픔이어도, 더 큰 희생이어도 나를 배반하지 않겠느냐?
Search me through till my heart
돌아서지 않겠느냐? 그럴 때마다 제가 떠올리는 게 있어요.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어떠한 고통을 그분이 겪으셨어요. 어떠한 아픔과 찢어짐과 상함을 나를 위해서 참으셨잖아요. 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 우리로 지옥에 가는 것은 그분이 허락할 수가 없었어요.
A place where you wanna be. Come and make
그래서 저는 주님을 배신할 수가 없어요. 그분을 배신할 수가 없어요. 그분이 나를 위해서 어떠한 고통을 참으셨는지, 어떠한 멸시를 참으셨는지, 얼마나 얼마나 그분이 처참하게 짓뭉개지셨는지, 죄인들에게 짓밟혔는지, 그것을 제가 수도 없이 많은 것을 보았기 때문에 저는 주님을 배신할 수가 없어요. 배신할 수가 없어요.